안녕하십니까. 백 퍼센트 손맛입니다. 시월 구일 어, 해외 차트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다우증시 차트가 지금 현재 일봉상 차트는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죠? 이틀 오르고 이틀 조정받고 오늘, 오늘 꼬리 달고 다시 차트 만들고 미중무역이 좋아지면 급등하고 미중무역이 나빠지면 급락하고. 이제 유럽 증시 한번 봅시다. 독일 증시만 하나만 봅시다. 유럽 증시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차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이틀 오르고 독일 증시 하루 쉬었다가 지금 차트는 급락돼 있습니다. 독일 증시 하루 쉬었어요. 음, 이제 니케이. 오, 일본 증시 어떤 뉴스가 나왔나 봅니다. 시가 대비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시가 대비. 일본 같은 증시가 지금 현재 눌림목을 삼 일 만들어 놓고 양봉이 나왔으니까 이 차트는 저점이 지금 거의 확인된 차트예요. 단기 조정이 끝난 상태, 지금 현재는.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미중 무역 분쟁이 좀 길어지겠다. 아주 안 좋은 뉴스가 나온다. 그러면 밑으로 이만 천 포인트까지 떨어져 버리겠죠. 안 좋아진다면 이만 포인트, 이만 오백 원 포인트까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상해 당사자 증시 한번 보세요. 상해 당사자 증시는 지금 현재 캔들 좋죠. 캔들 지금 잡아주고 있네. 여기도 밑꼬리 달렸네요. 사 일 전에 미국 차트하고 똑같은 차트를 만들어놨네, 위치는. 근데 얘도 이천팔백 포인트까지는 열어놓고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또 어제 제가 추천해드렸던 거 효성 아이티엑스. 효성 아이티엑스는 음, 중기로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단타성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단기 차익 실현하셔도 되고요. 이 효성 아이티엑스는 대주주 지분이 좀 많습니다. 대주주 지분이 몇 프로죠? 육십팔 점 육십팔 퍼센트에 자사주 삼 퍼센트, 그러면 칠십일 퍼센트, 칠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가 대주주 지-, 지분에 있-, 있고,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여기에 김현수 대표가, 김현수 대표가 지분을 늘렸어요. 특이한 상황이죠. 그리고 남경환, 남경환, 아, 남경환 대표 착각했어요. 남경환 대표가 지분을 늘렸고, 음, 또 그 이사, 이사일 거예요 아마. 지분 늘린 사람은. 대표도 지분을 늘리고 이사도 지분을 늘리고, 그쵸? 지금 임원들, 임원들이 둘 다 지분을 다 늘렸네. 탁정미까지 늘렸네. 탁정미. 그죠? 다 임원들이에요. 근데 지분을 늘렸어요. 그리고 이게 차트를 월봉을 한번 보시면 월봉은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놨어요. 지금 차트를 일 년을 조정을 시킨 회사가 어디 있어요 도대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일 년을 조정을 시키면 보상을 줘요. 예, 일 년 육 개월, 일 년 육 개월, 이 년 만에 뜨는 종, 종목이에요, 이 회사가. 근데 여기 고점이 지금 한번 보시면 이천십오 년 구월, 여기 보시면 이천십칠 년 유월, 이 년이죠. 이 년 동안이고 이천십칠 년 유월인데 이천십구 년 유월에 띄워야 되잖아요. 못 띄웠잖아요. 그럼 언제 띄우겠어요? <laughs> 지금 띄워야 되잖아요. 이 년이 지났으니까. 패턴대로 한다 그러면. 그래서, 어, 효성 아이티엑스는, 어, 조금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요번에 만 이천 원 돌파를 하게 되면 추세 전환해서 만 사천 원에서 만 육천 원도 다시 갈 수 있어요. 이제 재료가 있습니다. 효성 아이티엑스는, 어, 오지 산업의 주체가 돼서 오지 산업에 지금 광 케이블이나 이걸 다 깔고 핸드폰 시장이 먼저 장비, 장비가 먼저 깔리면 그 다음에 그 사물 인터넷 관련으로 해갖고 효성 아이티엑스가 주목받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자세히 가르쳐 줬는데 여러분들은 주식을 그냥 털리고 생각 없이 매도하고 생각 없이 매수하고 막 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제가 효성 아이티엑스는 뭐 이천 주, 사천 주, 오천 주 이렇게 거래되다가 어 최근에 삼만 몇천 주가 거래돼서 내가 주의 깊게 봤어요. 거래량이 너무 작아서, 그죠? 이만 사천 주.
그쵸? 이만 사천 주하고 그 다음에 눌림 주고 그 다음에 눌림 주고, 만 원은 무조건 눌림 라인이에요. 최초, 이게 최초 롱슛 터질 때 그 회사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오십 퍼센트 정도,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년을 끌어온 종목이라 언제든지 급등을 시킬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급등은 약한 급등, 이게 첫 급등 중에 약한 급등이라 제가 추천을 해드렸던 거예요. 근데 지금 수익 중이잖아요. 그죠? 최소 만 이천 원이 돌파를 하게 되면 만 사천 원, 만 육천 원도 갈 수 있다. 이슈도 있고, 어, 작전주로서 다 갖춰져 있다. 아시겠습니까? 그럼 천 주를 만약에 잡았다 그러면 한 오백 주는 그냥 각, 오백 주는 수익 익절하고 오백 주는 그냥 들고 가세, 가보세요. 끝장 한번 봐봐요. 얼마까지 가는지. 근데 지금 차트가 캔들상 갑작스럽게 매수세가 들어왔나 봐요. 그래서 올리다가 힘이 전고점 맞아, 맞고 떨어져 버렸잖아요. 전고점이 만 이천이백 원인데 이 전고점을 확 돌파를 하게 되면 매수세가 엄청나게 들어왔을 텐데, 자, 내일 시장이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에요. 내일 여기에서 만 천오백 원이나 만 천팔백 원 사이 올려놓으면, 어? 올려놓든지 뭐 만 육백 원, 만 사백 원 이렇게 빠져도 매수세 들어와요. 이때는 어차피 전고점이 만 이천 원인데 한 번은 확인을 했, 했던 거예요. 이거를 돌파할 수 있는 힘이 있나 없나. 아셨죠? 열 주든 오십 주든 이거는 공부 사업에서 무조건 저기 만 오백 원이나 만 육백 원 이렇게 이 사이 정도 내려오면 매수를 좀 해놓으세요. 공부 차원이라도. 이런 첫 롱슛하고 또 장기 이평선이 이 년 동안 슈팅이 없던 종목은 날라가요. 다음에 아, 저 백손 말이 맞구나. 백손 종목 잘 보네. 이런 건 나중에 칭찬하지 말고 여러분 잔고의 수익을 늘리세요. 저는 육백 주 잡아서 이백 주는 낼름하고 사백 주만 갖고 있어요. 지금 현재. 또 올라가면 많이 올라간다 생각외로 밑에서 잡을 수 있다 그러면 또 백 주나 백오십 주 털고 삼백 주, 삼백 주나 이백오십 주 갖고 있는 거고. 아셨죠? 매매는 너무, 어, 욕심부려가면서 하시면 안 되고, 이 효성 아이티엑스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이렇게 뽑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내일 잘 매매만 하시면 수익 난다. 그리고 제가 보는 관점, 관점을 여러분들이 똑같이 또 눈으로 확인해 보셔야 돼요. 월봉 좋습니다. 월봉. 월봉 좋고 주봉도 아주 좋았었습니다. 거래량도 제대로 터졌습니다. 주봉 차트는 진짜 좋습니다. 이거 한 주, 한 주 더 주봉 더 몰고 갈 수도 있어요. 아니면 여기 조금 조금씩 올려서 만 이천 원까지 들어 올리고 나서 다음 주에 때려볼 수도 있고 그 다음 주에 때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조금만 길게 한번 본다고 생각하십시오. 이 종목 첫 슛 나왔습니다. 첫 슛. 그죠? 이천십구 년 사월 십오일 한번 때리려다가 못 때렸어요. 이건 슈팅도 아니에요. 아셨죠? 월봉 보면 아시잖아요. 슈팅도 아니니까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